사폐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폐일. 말 그대로 쓸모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쓸모가 없는 날, 날을 얘기하는 거죠. 날짜. 날짜를 얘기할 때 사폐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살인데 신살의 한 종류이고, 그 밑에 설명이 있듯이 조정에서 파면되는 관리라든지 뭐 쓸모가 없는 서인이라든지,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사폐일에 해당이 되면은 쓸모가 없기 때문에 평생 이제 일평생 살면서 성과가 별로 없다, 결과가 별로 없다, 결실이 별로 없다, 이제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사폐일이 되면 뭐 다 흉하냐, 그런 것은 아닙니다. 사폐일을 이제 찾을 때 그 중간에 써놨는데 춘하추동으로 이렇게 나눠 가지고, 춘계 그러면은 이제 인묘진월이고, 하계 그러면 이제 사오미월, 추계 그러면 이제 신유술, 동계 그러면 이제 해자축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춘계는 이제 경신신유, 그 다음에 하계는 이제 임자계해. 그러니까 출생일이 그런 거죠. 출생일. 일이기 때문에 출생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출생일. 그리고 이제 추계 그러면 이제 갑인을묘고, 동계 그러면 병오정사인데, 여기 이제 특징을 보면은 이제 경신이나 신유 보시면은 천간하고 지지를 분리해서 보면은 다 건록지입니다. 건록지. 건록지에 해당이 돼요. 춘계하고 추계는 둘 다 건록지에 해당이 되죠. 그러니까 사폐일이라는 이제 신살은 그 흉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실제 그 글자 60갑자가 조성된 걸 보면은 건록지에 천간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건록지가 되면 유리하죠. 녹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하계나 동계에도 보시면 임자, 계해, 병오, 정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왕지 앉아있죠, 다. 그래서 이제 양포태, 음포태 다 사용해서 돌려보면은 다 제왕지 앉아 있습니다. 양인이죠, 양인. 그래서 이걸 보면은 이제 일지 앉아 있기 때문에 득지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건록지나 제왕지는 득지가 되고 있는 상태죠. 내가 힘을 받고 있기 때문에 좋은 면을 갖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사폐일이라는 의미에서는 좋은 의미가 아닌데, 사주에 사폐일이 있으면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건데요. 사주 자체하고 그 다음에 사주의 대운, 이 흐름이 좋으면 별 탈 없이 지나갑니다. 그래서 사폐일에 이제 크게 구애받을 필요가 없는데, 이 신살은 이제 보조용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사주 구조가 안 좋고, 그 다음에 사주 운이 늦게 들어오거나 아주 늦게 들어와서 이제 쓸모가 없을 때는 중간에 이제 초년, 중년 인생이 이제 거의 쓸모없는, 결과 없는 인생을 살아가게 돼요. 그래서 그걸 얘기하는 거죠. 위의 사주는 잘 보시면은 가을 출생인데 을묘로 되어 있죠. 가을 출생, 신유술 월에 출생하고 을묘가 되어 있으면, 여기 보시면은 축계니까 신유술은 축계로 보시면 되고, 축계에서 을묘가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사폐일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폐일. 축계에서 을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도 보시면 이제 사주를 쓸 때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다 보니까 혼동이 올 수는 있는데, 일이 이렇게 을묘로 되어 있을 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은 자월에 출생하기 때문에 동계로 보시면 되죠. 동계에 병오정사인데 일이 병오로 되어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이제 사폐일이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위의 사주는 그나마 좀 일찍 발복이 돼서 관리를 했던 사람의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운이 좋거나 사주 구조가 괜찮을 때는 이런 그 사폐일을 여기에 적용해서 안 좋다라고 판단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우리가 보면은 사주에서는 체용을 나눠서 설명을 해야 돼요. 분석을 해야 되는데, 사주 원국, 여기서는 체용을 구분하면 이제 원국하고 대운을 보면은 이렇게 체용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또 여기에 사주 대운을 넣으면은 신살 같은 경우는 이제 보조작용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조용인데 원국, 체를 대체해서 해설을 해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주의를 해야 됩니다. 신살은 보조용으로 사용한다. 보조, 보충, 보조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판단이 잘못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폐일이 되는 경우라도 사주 격국이라든지 운의 흐름이 그나마 괜찮을 때는 운이 좋게 흘러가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는 없는데, 하단부처럼 이제 자월에 출생해서 운수가 늦게 들어올 때는 이럴 경우는 이제 문제가 생기죠. 그럼 그동안에 성과가 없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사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사폐일이 또 적중하기도 하는데요. 어찌됐든 기본은 체를 중심으로 해석을 하고 용에 해당되는 이제 신살은 보조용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조용인데 용을 가지고 체를 설명하면 안 되는 거죠. 용을 기준으로 체를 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신살은 보조 참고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해보면은 사주 격국, 그 다음에 사주 운수가 좋을 때는 큰 의미가 없다. 근데 이제 흉할 때, 내 운이 안 좋을 때, 사주 격국이 안 좋고 운이 안 좋을 때는 오히려 사폐일이 오히려 흉한 작용을 일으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폐자라는 것도 쓸모가 없다는, 폐기한다 할 때 폐자죠. 그래서 의미는 좋은 의미는 아닙니다. 그래서 용어 자체를 가지고 의미를 새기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은 이제 앱을 통해서 신살도 다 적시가 되기 때문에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적시가 되어 있으면 그걸 가지고 원국에 가미해서 참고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사폐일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